사회안전학교폭력예방신문 등호 이동훈 기자. 영천시 최고의 힐링 명소인 금호강 둔치 꽃밭에 올해도 어김없이 봄꽃들이 피기 시작했다. 완산동 제방, 완산보에서 영서교까지 금호강을 따라 조성된 십 헥타르, 삼만 평의 꽃밭에 노란색 수선화와 개나리를 시작으로 벚꽃이 하얗게 활짝 피고 튤립도 꽃망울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다. 영천시 금호강 둔치 꽃밭은 이천십구 년 영천교에서 영동교 일원에 시민단체 참여 꽃밭 조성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영동교에서 영화교 구간을 추가하여 유채밭, 장미원, 청보리밭, 튤립밭 조성과 국화화분을 배치했고 이천이십일 년 영화교에서 완산보, 축구장까지 확장 매년 이십오 종 삼십만여 본의 계절별 초화류가 순차적으로 피고 있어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예쁜 꽃들과 함께 산책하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각광받고 있다. 시는 예산 절감을 위하여 국화, 백일홍, 해바라기 등 일부 꽃들을 봄부터 양묘하우스에서 직접 키워서 식재하고 있다. 올해는 작년에 완산동 제방, 완산보, 기존 축구장에 조성된 유채밭과 황토 맨발길로 인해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꽃구경도 할 수 있어 인기 명소로 자리매김할 예정이다. 또한 영화교에서 영동교까지 활짝 핀 벚꽃길에는 상춘객의 꽃구경을 돕고자 보행 매트로 산책로를 이어뒀다. 영천시는 개화 시기에 맞춰 포토존과 조형물을 설치하여 다시 한번 각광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, 관리할 계획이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긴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인 코로나 블루가 있다면 오늘은 금호강 둔치 꽃밭으로 꽃구경 한번 가보면 어떨까?